열왕기상 십구 장 십구 절 말씀부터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청출어람, 제자가 스승을 뛰어넘다라는 뜻이죠. 이 청출어람이라고 하는 단어는 순자의 사상을 집대성한 권학편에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군자왈 학불가 이이라, 청취지어람이라도 이청어감이라, 빙수이지라도 이한어수라. 군자가 이르기를 학문이란 중지할 수 없는 것이다. 푸른색은 쪽에서 취한 것이지만 쪽보다 푸르고 얼음은 물이 얼어서 된 것이지만 물보다 차다라는 뜻이에요. 청취지어람, 푸른색은 쪽에서 얻은 것이다. 쪽은 푸른 염료로 쓰이는 한해살이 풀입니다. 이청어람, 쪽보다 더 푸르다. 이 말을 다시 쉽게 풀이해 보면 푸른색이 쪽빛보다 푸르듯이 공부를 계속하면 스승을 능가하는 학문의 깊이를 가진 제자가 나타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나아야지요. 낫지 못하면 세상에 발전이 없습니다. 제자는 스승의 등을 밟고 올라서야 합니다. 제자가 스승의 등을 밟는다고 해서 스승이 서운할까요? 서운하다면 스승의 자격이 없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제자가 더 높은 곳에 이르도록 단지 징검다리 역할만을 하더라도 만족하고 기뻐하는 자입니다.
스승은 제자를 위해서 기꺼이 등이 아니라 더한 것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에 참 기쁘고 행복한 날입니다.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희년 행사를 마무리하는 그러한 행사가 오늘 오후에 있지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주의 종들이 은퇴하시고 임직받는 날입니다. 그간 은퇴하셨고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은 참 대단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가져봐요. 저희 아버님도 은퇴하셨고 저희 형님도 이제 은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또 주변에 선배들 은퇴하는 모습 보면서 야, 이 은퇴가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다. 칠십 평생에 얼마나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은퇴의 날에 그 은퇴식에 참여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이 아니겠습니까? 여러 곳에서 저 부목사, 부교역자 역할 했었지요. 그런데 늘 안타까운 것이 하나가 있어요. 선배님들 많이 목회 배웠는데 이것만큼은 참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은퇴할 때 오늘같이 삼 부 예배 때 일어나라고 그래서 은퇴하십니다 선포하고 조금 더 서운하면 꽃다발 하나 안겨주는 것으로 끝냅니다. 담임 목사가 은퇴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성도들은 뒷곁에 있습니다. 그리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분주하게 북적거리면서 난리 아닌 난리를 치지 않습니까? 저는 그때 다짐을 했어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떻게 보면 임직받는 분들보다 은퇴하시는 분들의 그 수고가 더 클 뿐만 아니라 그분들이 더 귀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예식도 예전에는 임직식을 먼저 했는데 이번에는 은퇴식을 먼저 하려고요. 장로님 잘했어요? <laughs> 그래야 옳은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하지만 목사들이, 교회가 은퇴하시는 분들 빼먹을 대로 다 빼먹었지 않았습니까? 근데 마지막 은퇴할 때 그렇게 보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은퇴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신앙의 스승들입니다. 오늘 임직받고 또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보면 그분들의 제자입니다. 임직 받으시는 분들은 은퇴하시는 분들의 어깨를 내놓으라 하십시오. 그리고 그 등을 밟고 일어서셔서 이 교회를 더 든든하게 여러분들의 스승을 뛰어넘어서 이 교회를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임직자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청출어람이라고 잡아봤습니다. 성경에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많지요. 대표적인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와 엘리사죠. 엘리사는 요단강 동편 아벨 므홀라라고 하는 동네에서 농사를 짓는 아주 부유한 농사꾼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엘리사를 선지자로 기름 부어 세우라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기름을 부으라 하신 때는요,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갈멜산 사건 직후예요. 팔백오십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모두 죽인 다음 일어났던 일이에요. 엘리사가 밭을 갈고 있을 때 엘리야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겉옷을 던집니다. 고대 근동에서 이 겉옷이라는 것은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지난번 금요 철야 예배 때도 이 겉옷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그중 하나는요, 그 사람의 직무를 나타낸다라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버려서 엘리사에게 던졌다? 이 엘리야의 직무는 무엇입니까? 선지자예요. 그 선지자의 직무를 엘리사에게 넘겨주겠다라고 하는 특별한 의미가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신명이지요. 하나님의 명령인 게요. 엘리사도 그 의미를 제대로 인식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엘리야의 행동에 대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상황을 아주 자세하게 소개합니다. 엘리사는 열두 겨릿소 스물네 마리의 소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었죠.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다른 말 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기의 겉옷을 던집니다. 엘리사는 무슨 이유 때문에 왜냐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 겉옷을 던진 행동과 엘리사가 소를 버리고 그에게 달려간 행동 사이에 어떤 단절도 없어요. 물 흐르듯이 아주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겉옷을 던지자마자 자기가 갈고 있던 농기구 부수고 두 마리 소를 잡고 삶아서 동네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군더더기 하나 없습니다.
성경에 이런 논법을 히브리어에는 와우 접속사라는 게 있어요. 계속 계속 이어지는, 그래서 이 접속사 뒤에는 바로 동사가 와요. 이것이 와우 연속법이라고 합니다. 연속적으로 즉각적인 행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엘리사의 모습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순종이다 이야기하죠. 엘리사와 같은 즉각적인 응답은 성경에 나타나는 소명자들에게 공통된 특징이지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라고 이야기하니까 대부분 모든 제자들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베드로 기억하십니까? 그의 형제들은 나를 따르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배와 그물 다 던져 버립니다. 이삭은요, 아버지에게 왜, 무엇 때문에 라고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아버지를 따라갔죠. 그렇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우리에게 가장 절실히 요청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다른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뭐가 필요하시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단 한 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 순종입니다. 이 순종한 아브라함 어떻게 되었습니까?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순종한 이삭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가 순종한 그 자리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고요. 이삭이 순종한 그 모리아산이 골고다 언덕이 되었습니다. 골고다 언덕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서 있었던 곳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은 사울에게 아말렉의 모든 것 진멸하라 명령하시죠. 근데 사울이 말을 안 들어요. 좋은 것들은 다 챙겨놓고 다른 것들은 다 죽인 척 하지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냅니다. 그때 사울은 핑계를 대죠. 이 좋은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려고 남겨놓았다. 어처구니 없죠. 그때 사무엘은 사울에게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유명한 이야기를 하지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결국 이 일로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다윗을 왕으로 기름 부으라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히 오늘 은퇴하시고 새롭게 임직 받으시는 사랑하는 직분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순종입니다. 순종입니다. 순종이에요.
꽤 오래된 책인데요. 데이비드 왓슨이 쓴 제자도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그는 제자도의 핵심은 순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책 중에 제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구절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전적이며 비타협적인 순종의 삶으로 우리를 불렀다. 그러나 우리는 현대 문화의 관점에서 보다 합리적인 노선을 선택함으로 그리스도의 부름을 제한하고 또 그의 엄격한 요구를 완화시키려는 유혹을 받는 것이다. 우리의 상습적인 말버릇은 예수님 당시와 현대의 상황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장로님, 우리가 늘 성경 읽어놓고 어떻게 해석하느냐 하면 그때는 예수님 당시니까, 예수님 제자니까 그렇게 선택적인 방법을 택한다라는 거예요. 자기 합리화를 시킨다는 것입니다. 이성과 지식을 가지고 보다 합리적인 선택을 우리는 늘 유혹받아요. 장로님 그렇죠? 광주에서 살아보니까 더 그렇지 않아요? 서울보다? <laughs> 늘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성과 지성이 오히려 우리를 더 선택의 다양한 길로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순종하지 않는 핑계를 댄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신뢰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지성과 이성 속에서 자신의 판단을 가지고 보다 합리적인 노선을 따르다 보니까, 합리적인 방법을 찾다 보니까 순종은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결국 예수님의 제자라 말할 수 없다라고 결론적으로 데이비드 왓슨은 이야기합니다. 저는 직업상 많은 사람들 만나요. 상담을 하러 오는 분들도 많이 있죠. 그런데 솔직히 고백하면 장로님 요즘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요즘 젊은 분들 특징 가운데 하나는 참 똑똑해요. 저보다 학식도 좋고요. 참 아는 것도 많습니다. 제게 상담하러 오는 것이 아니라 저에게 설교하러 오는 분들이 많아요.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안타까운 것은 그들이 알고 있는 지식에 또 신념이 잘못된 지식이라는 데 문제가 있죠. 얼마든지 제가 모르는 거 알 수 있죠. 그런 거 받아들이죠. 그런데 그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 그 지식의 근원이 가짜뉴스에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얼마나 현혹됩니까? 그 유튜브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거-, 가짜예요, 여러분. 잘못된 정보인 줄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 목사는 답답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식을 찾아야 되고 진실을 찾아야 되는데 눈에 보이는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지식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안 바뀌어요. 몇 시간 이야기하는데요, 담임 목사로서요 권고도 하는데요, 마지막 가서는 그런데요 이렇잖아요. 또 똑같은 이야기해요. 목사로서 한계를 느껴요. 그래서 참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의 본질이 뭡니까? 십자가 앞에 못 박는 거예요. 장로님, 그렇죠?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요 깨어져야 되고 부서져야 돼요. 그런데 깨어지고 부서지지 않고 오히려 내 지식을 그 하나님 끌어들여서 더 곤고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신대원 일 학년 때 참 기가 막혔어요. 참 사 년제 대학 나오고 뭐 그때는 학벌들도 다들 좋았어요. 저만 제일 뭐 지방대학 나왔고요. 수업 시간에 수업을 진행을 못해요. 질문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신대원 졸업할 때쯤 되면 질문이 하나도 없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가지고요, 묻고 또 묻고, 자기가 갖고 있는 신앙, 아니 신학대학원 왜 갔어요? 배우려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교수한테? 그런데 내 생각에는 이런데요, 교수님 생각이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수업을 진행을 못해요. 너무 잘나서. 오늘 말씀 오해하기 쉽습니다. 순종하라는 말씀을 목사에게 아니면 인간적인 권위에 대한 순종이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사에게 순종하지 마십시오. 이 목사의 권위에 사실 없어요. 여러분들에게 똑같은 하나님께서 권위 주셨고 이 목사에게도 권위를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순종하는 거예요. 이 목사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만 하십시오. 교회의 권위에만 복종하십시오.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옳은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순종이 무엇일까? 언젠가 한 방송에서 명절 때가 됐는데 한 할아버지에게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어떤 아들이 가장 기다려집니까? 이 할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돈을 주고 가는 아들 사랑스럽습니다.
찾아올 수 없어서 전화로만 아버지 돈 붙여드렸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딸 사랑스럽답니다. 그런데 가장 기다려지는 자식은 와서 함께 밥 먹을 수 있는 자식이랍니다. 저도 본가에 처가에 어르신들 계셔요. 때로는 대접해드리면 참 엉뚱한 것을 요구하실 때도 있어요. 어느 날은 이가 아프시기 때문에, 어느 날은 소화가 잘 안 돼서 예전처럼 똑같이 잘 드셨던 거 사갖고 갔는데 짜증내실 때도 있고, 입맛이 없다고 해서 물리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제가 사갖고 간 것이니까 좀 티라도 내야 되니까 한 번만 더 잡수시라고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른들의 심기가 불편하게 될 때도 많죠. 그때마다 늘 안타까운 모습으로 돌아오지요. 아버님이 많이 늙으셨구나, 어머니가 많이 늙으셨구나. 우리가 해드리는 것이 당연히 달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상황 상황에 따라서 그분들에게 맞춰가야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순종 아니겠습니까? 오늘 순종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이 순종을 어떻게 정의를 해볼까? 나름대로 이렇게 제가 정의를 해봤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성경에 있는 말이 아니에요. 순종이란 상대방을 사랑한다는 내 마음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상대방의 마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아는 것이다. 아멘도 하나도 없네. 물론 하나님 말씀 아니니까요. 그래요. 사랑도 그렇지 않아요? 내가 상대방을 사랑하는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게 더 중요한 거죠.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맞추는 것입니다. 그러나 냉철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내 뜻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늘 엘리사를 보십시오. 두말하지 않습니다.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기에 스승인 엘리야가 겉옷을 벗어 던지자 왜냐고 묻지 않습니다. 그냥 따릅니다. 이것이 순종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대로 받아들임이 순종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엘리사의 순종을 들여다보니까 무엇인가 제 마음속에 와닿는 것이 있었습니다. 보다 합리적인 노선을 취하면서 불순종한 분들의 가장 큰 신앙적인 아쉬움이 어떤 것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다름 아닌 자기식의 신앙 방법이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믿는 내 방법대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름대로 믿음의 연조도 쌓이고 믿음의 판단도 생기고 나름대로 기독교 신앙에 대한 정의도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사님 오늘 임직 받으십니까? 이만하면 내가 이 교회 몇 년 다녔고 또 이만하면 안수집사 됐고 권사 됐고 장로 됐으니까 이제 내가 장로교 교리도 알고 기독교를 누구보다도 잘 안다 생각하십니까? 사랑하는 꿈꾸는교회 성도 여러분, 진짜 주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십니까? 봐요, 하나도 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제자 된다는 게. 제자 되기를 원하십니까? 원하십니까? 정말요? 하나님을 믿는 나의 믿음보다 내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제자입니다. 열왕기하 이 장을 보면 하나님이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가는 장면이 나와요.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 본문을 우리는 지금까지 갑절의 영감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해서 많이 들었죠. 그래서 엘리사가 엘리야보다 그 성령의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했던 것이다 라고 들었죠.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물어봅시다. 성령의 갑절이 있어요? 몇 배가 있어요? 어떤 게 더 많고 작음이 있어요? 똑같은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요, 무엇을 의미하느냐? 엘리야가 누굽니까? 스승이에요. 제자는 엘리사. 그러니까 그 많은 선지자 학교를 세웠어요, 엘리야가. 그 선지자들 가운데 나를 당신의 수제자로 삼아달라라는 이야기예요. 이야기는. 그건 뭔 말입니까? 당신의 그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도 임하고 당신이 선지자의 그 직분이 나에게 임하게 해서 내가 당신의 뒤를 이을 장자가 되게 해달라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장자는 유산 상속에 있어서 고대 이스라엘의 몇 배? 두 배예요. 그래서 갑절의 은혜를 달라고 한 거예요. 여기에서 그 증거하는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뒤편에 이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올라간 다음에 엘리사가 뭐라고 고백해요? 그 엘리야를 바라보면서 나의 아버지요. 아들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는 자예요. 그래서 그 아버지의 유산을 상속받는데 갑절 두 배 달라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아버지의 그 엘리야의 상속권을 부여받은 장자의 역할을 내가 감당하게 해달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엘리사는 그 엘리야의 성령의 능력을 달라는 것입니까? 그것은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람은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 세상에요, 미련을 갖지 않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들은요, 이 세상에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어느 때는 당당합니다. 세상의 것에 구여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이지 않습니까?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미련을 두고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 앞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여러분들을 보이고 살아가시려고 하십니까? 저는 요즘 많은 성도님들도 돌아가시기도 하고 선배들도 돌아가시고 가까운 분들이 돌아가시는 거 보면서요, 이렇게 기도해요. 새벽 기도 때. 하나님, 살려달라고 애걸복걸하게 말게 해 주십시오. 죽으면 하늘나라 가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걸 아니겠어요, 사실은? 그러면 그 죽음 앞에서 내 아들들에게 한평생 목사로 살아왔는데 비굴하게 그 죽음 앞에서 구걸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웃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렇게 잘난 척하고 살았는데 마지막 예를 들어서 제가 암을 걸렸는데 하나님 이 암 안 고쳐주면 나 어떻게 합니까? 그런 모습 꼭 보여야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바울 기억하십니까? 로마 황제에게 항소하고 며칠이 지난 뒤에 헤롯 아그립바 이 세 왕과 그의 동생 버니게가 신임 로마 총독 베스도에게 인사하러 오지 않습니까? 그때 생사여탈권이 그들에게 있어요. 바울 그때 살려달라고 하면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는 목숨을 담보로 해서요, 거래하지 않아요. 당당해요. 시종일관 무슨 얘기만 합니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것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과 부활한 것과 승천한 것을 이야기해요. 그것만 이야기해요. 다른 것 한마디도 하지 않아요. 이게 멋진 인생 아니겠습니까? 성령으로 사는 삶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살아가십시오. 오늘 은퇴하시고 또 임직받는 사랑하는 꿈꾸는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엘리사처럼 순종을, 성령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청출어람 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